먼저 동영상에서는 그 엑셀을 이용해서 수작업으로 면적을 넣어주는 방법으로 물량 산출을 해봤어요. 이번에는 캐드를 읽어서 물량 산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같은 방식대로 이렇게 솔산출 편집을 해줬어요. 그리고 비고 번호에다가 레이어를 넣어줬거든요. 이 레이어 번호는 여기 그 캐드에서 이 솔산출에서 침실이 1번으로 돼 있잖아요. 그러면 캐드에서도 이렇게 1번으로 그려주는 거죠. 네. 그리고 여기 솔산출에 거실이 2번이었죠. 그러면 여기서도 2번으로 이렇게 그려준 거예요. 캐드에서 먼저 레이어를 맞추셔도 되고 아니면 솔산출에서 레이어를 이렇게 정한 다음에 그 레이어 번호에 따라서 이렇게 캐드에서 그려주셔도 돼요. 그리고 역시 같은 방법으로 공사관리에서 바닥 천장 산출 395로 이렇게 읽어서 뿌려줬잖아요. 자, 이거를 이용해서 산출을 할 거예요. 자, 솔산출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으면 이거를 역시 똑같이 엑셀로 보내는 거죠. 네, 여기 찍어서 이렇게 보낼게요. 그럼 침실바닥, 거실바닥, 주방바닥 이렇게 나와 있고, 침실바닥은 문자 1을 읽을 거고요. 거실바닥은 문자 1을 당겨올 거예요. 주방은 문자 3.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요거 1번. 이거를 읽어서 합산으로 끌어들이는 거죠. 이거는 2번이잖아요. 문자 2를 거실의 면적값으로 불러들이는 거죠. 자, 여기 이렇게 엑셀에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 공제들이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게 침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벽장이 들어가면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마루, 최종 마감재 마루 같은 것들은 안 들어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쪽에 공제를 준비를 해놨어요. 공제도 역시 그려서 침실 1번의 공제 부분은 100번으로 그렸고요. 주방의 그 바닥 공제는 300번, 현관의 바닥 공제는 500번, 요 301은 주방의 천장 부분이에요. 이런 식으로 레이어를 좀 본인이 확인할 수 좋게 이렇게 정해서 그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당겨 왔는데 바닥에 만약에 지정마루에 공제가 있다. 그럼 여기 산식에다가 여기다가 아예 넣어줄게요. 지금 이게 5.494가 전부 그 침실에서 공제되는 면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5.494, 마이너스 5.494 이렇게 그냥 넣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보면 여기 300번은 주방이라 그랬잖아요. 주방 바닥은 4.378이에요. 4. 주방 바닥은 여기에 마이너스 4.378. 네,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현관 바닥은 0.652, 현관 바닥은 여기에 마이너스 0.652 이런 식으로 넣어줬어요. 자, 이렇게 하고 나면 그 다음엔 여기에서 캐드 객체 엑셀, 캐드 객체 엑셀 435 명령어로 이거를 쭉 읽어줍니다. 면적을 읽어주는 거죠. 해서 엔터를 치고 여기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선택을 해요. 선택을 하고 확인을 하면 각 면적이 들어오는 거죠. 면적이 들어오는 것과 동시에 여기 산출이 다 된 거죠. 여기는 지금 공제가 있으니까 밑에 이 면적 38.971, 딴 것들은 38.97까지 다 산출이 됐는데 여기 강마루는 아까 제가 여기에서 5.494의 면적 공제를 넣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좀 줄었죠. 거실도 역시 마찬가지. 거실은 지금 공제가 없었어요. 네, 공제가 없죠. 주방 바닥은 여기 보시면 다른 부분들은 8.864인데 여기는 공제가 들어가서 지금 4.49가 산출이 됐잖아요. 이런 식으로 산출하면 아, 글쎄 그 수작업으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면적을 넣는 것보다 저는 편한데 다른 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는 방법도 네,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